안녕하세요, 지무랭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제가 만든 수제 수분 선젤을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제가 수학여행 갔다 와서 온 지 지금 얼마 안 됐어요. 오늘 왔는데 한 2시간 전에 왔나? 그래가지고 집에 와서 조금 쉬다가 저녁 먹고 지금 다시 또 좀 더 쉬고 있는데 지금 좀 졸린데 지금 자면 밤에 잠 안 올 것 같아서 안 자고 그냥 영상 찍고 이러고 좀 참다가 이따 씻고 밤에 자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좀 심심해가지고 찍을 거고요. 제가 그냥 좀 허전해서 옆에 노래를 틀어놔서 노랫소리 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럼 먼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진짜 핸드크림 다 쓰고 자주 사용하는 공병인데 제가 옛날부터 사용을 해가지고 공병이 이렇게 막 이렇게 금가고 이랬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다 금이 갔는데 좀만 더 깨지면 이제 버려야 돼요. 어쨌든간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게 제가 선크림 만든다고 생각하고 만들었는데 선젤이 됐어요. 근데 되게 좋아요. 지금 손등에 다 발라서 봤는데 아까 좀 전에 이렇게 보면은 손에 이렇게 젤처럼 이렇게 되고요. 지금 좀 섞어놔가지고 젤같이 안 되는데 진짜 이렇게 처음 만들 땐 이렇게 돼. 어쨌든 이렇게 묻고요. 손등에 한번 발라볼게요. 되게 촉촉하고 좋아요. 그래서 수분 선젤이에요. 촉촉해서. 보통 메이크업 하기 전에 화장 잘 먹게 수분크림 바르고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스킨케어 끝내고 수분크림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하면 좀 뭔가 좀 복잡하잖아요. 근데 얘는 안 그래도 돼요. 수분 선젤이다 보니까 수분크림 따로 선크림 따로 바를 필요가 없고, 보시면 이렇게 맨들맨들한 게 되게 촉촉하고요. 좀 바르고 나면 나중에는 그냥 매끄러운 보들보들하게 돼요. 그냥 로션 같아요. 수분 로션. 그러면은 이제 만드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소개는 그냥 대충 간단하게 해드리고요. 여기 안에는 딱 세 가지 제품만 들어갔어요. 선크림, soothing 젤, 비비크림 살짝.
비비크림이 들어갔는데도 이렇게 하얗지 않은 이유는 비비크림이 굉장히 조금 들어가서 그냥 색만 내줘서 그런 거고요. 지금부터 만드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근데 이게 좀 많이 바르면 끈적거림이 있어서 그 점 양해하고 그 점 유의하고 발라야 돼요. 먼저 선크림은 프리메라 스킨 릴리프 UV 프로텍터 SPF 50 PA 뿔뿔뿔 이거는 발랐는데 지금 이거 새 거라 가지고 뜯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이렇게 새 거. 이게 수학여행 가서 바르려고 가져갔었는데 거기선 안 바르고 그냥 뽀뽀랑 수학여행 뽀뽀랑 같이 갔어요. 같은 반이기도 하고 해서. 어쨌든 거기서 뽀뽀가 저거 조금 사용해보고 나서 되게 좋다고 자기 달라 그래서 어차피 양도 얼마 안 남았고 저는 집에 하나 더 있기 때문에 뽀뽀에게 줘서 지금 새거 박스에서 방금 뜯어낸 거예요. 이게 좀 유분감이 많아서 저는 잘 안 맞고 걔가 좀 건성이라서 걔한테는 잘 맞나 보더라고요. 어쨌든 그렇고 이거는 프리메라 베이비 시트로넬라 soothing 로션. 이게 굉장히 촉촉해서 얘가 제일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저로 soothing이래. 저 선젤이 촉촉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비비크림. 얘는 굿애프터눈 허니 블랙티 비비 SPF 20 PA 뿔. 얘를 살짝 섞어줬어요. 먼저 그럼 만드는 방법은 이게 원래 여기 통에 이 선크림이 들어있었는데 진짜 조금밖에 안 남은 거예요. 한 요정도? 요정도? 바닥이 거의 보일 정도로 그냥 살짝 여기에서 4분의 1 정도밖에 안 남았었는데 제가 선크림도 다 쓰고 그냥 심심하기도 해서 여기다가 이거를 막 다 짜서 여기 거의 꽉 차게 덜어가지고 섞었어요. 얘네 두 개를. 근데 이게 선크림이 하얗다 보니까 얘는 투명하고 그래서 좀 하얗잖아요. 그래서 색깔을 좀 주고 싶어서 비비를 메주 콩알 두 알만큼 정도 섞었는데 이렇게 됐어요. 이거 그래가지고 이렇게 색깔이 있지만 백탁 현상은 하나도 없어요. 비비가 되게 콩알 딱지만큼 들어가서 어디 통 없나? 빈통? 어떡해. 깨졌어. 드디어 이게 깨지는구나. 어쨌든 이건 제가 이따 수습하도록 할게요. 이제 얘도 운명을 다하였구나. 어쨌든 그러면은 얘를 어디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잠시만요. 네, 공병을 찾았어요. 또 여기 로션이 조금 담겨져 있는데 일단 로션은 잠시만요. 네, 공병에 로션을 대충 처치하고 왔어요. 그럼 이제 좀 만들어 볼게요. 선크림을 지금 좀 뜯어야 되거든요. 이 선크림이 되게 유분감이 많아서 지성분들한테는 별로일 거예요. 근데 얘랑 섞으면은 좀 괜찮아져요. 저는 이미 조금 있기 때문에 많이 만들진 않을게요. 일단 선크림이 이 정도라고 치면은 soothing 로션은 되게 좀 많이 들어가요. 요 정도, 아니야. 요 정도? 이것보다 더 들어가나? 요 정도 들어갈 거예요, 아마. 이게 좀 색깔을 봐야 하기 때문에 꼬챙이나 면봉 있으면은 그런 걸로 좀 섞어주세요. 좀 옆에 소란스러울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먼저 얘네를 먼저 두 개를 좀 섞어줄게요. 이게 좀 색깔을 봐야 하기 때문에 선크림이 좀 더 들어가야 되겠다. 선크림이 3분의 1 정도면 soothing 로션이 3분의 2, 그리고 저거 뭐냐 비비크림으로는 색깔만. 근데 색깔이 soothing 로션하고 soothing 젤하고, soothing 젤이나 soothing 로션이나 똑같은 거니까 soothing 젤하고 선크림하고 섞었을 때 색깔이 요 정도는 나와야 돼요. 요렇게 나면은 여기다가 그냥 자기가 원하는 색이 될 만큼만 비비크림을 섞어주세요. 비비크림을 섞어도 어차피 색을 얼굴이 하얘지진 않기 때문에 많이 넣으면 하얘지겠지만 조금 넣으면 하얘지지 않아서 그냥 색깔만, 선크림에 색깔만 줘서 넣어도 돼요.
근데 이게 좀 단점이 바를 땐 되게 촉촉한데 바르고 나면은 좀 끈적거려서 그냥 적당히 얼굴에 얇게 발라야 돼요. 너무 많이 바르면 얼굴이 끈적거려서 오히려 더 이렇게 촉촉함을 못 느끼고 끈적임만 느낄 수 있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자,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얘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얘도 바를 땐 되게 촉촉해요. 근데 바르고 나면 얘도 좀 끈적임이 살짝 있겠죠? 얘랑 비교를 해볼까요? 색깔은 지금 이게 좀 더 연해요. 얘도 한번 다시 발라볼게요. 발림성 둘 다 비슷하고요. 제가 똑같이 만들진 못하니까 둘 다 비슷하고 바르고 나면은 촉촉하고요. 좀 바르고 나니까 끈적임이 있는데 많이 안 바르면은 끈적임 별로 없어요. 그냥 보들보들해요. 저는 지성이기 때문에 얼굴에는 진짜 소량만, 극소량만 발라줄 거예요. 어차피 선크림이 있어서 자외선 차단은 되니까 이거는 이렇게 좀 살짝만 더 넣어볼게요. 너무 색이 좀 연해서 코딱지만큼만 좀 더 넣어줄게요. 그러니까 섞는 거를 진짜 잘 하셔야 돼요. 그래야 색깔이 잘 골고루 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색깔이 잘 나게 골고루 섞어주세요. 얘는 지금 색깔이 이거 저 블루베리 통에 있는 것보단 연해요. 그러니까 색깔은 자기가 조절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너무 많이 넣으시면 얼굴 하얘지니까 적당히만 드세요. 그냥 그리고 제품을 꼭 따라할 필요는 없으니까 선크림, 수딩젤, 비비크림 이 제품만 있으면 되고요. 색깔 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선크림, 수분크림만 준비하시면 돼요. 비비크림은 굳이 없어도 되고 얘네 둘은 필수고요. 필수 제품과 그냥 추가 사용하시고 싶은 제품 이렇게 나뉘어요. 그럼 이상으로 제가 만든 수제 수분 선젤 소개 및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